네, 아쿠아굿맨입니다. 요즘 물방에 아주 리본 숯이 풍년입니다. 리본 숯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. 꼭 리본이면 건져놓고 보면 다 수컷이에요. 근데 수컷인데 건져놓고 보면 또 리본 숯이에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. 리본 숯이. 뭔가 계절의 영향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엄청 많이 리본 숯들이 나왔어요. 그래서 두 개 어항도 리본, 지금 여기도 리본, 리본 숯, 여기도 리본 숯, 여기도 리본 숯. 네, 리본 숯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비어있는 어항에서 노르라고 다 분산해줬습니다. 아주 즐겁게 지내고 있어요. 이 친구들은 수정 능력도 없고 관상적인 가치만 있습니다. 근데 특이한 건 뭐냐면 이 리본 숯이 굉장히 잘 커요. 리본 숯이 굉장히 크기가 큽니다. 똑같은 치어들을 다 모아놨을 때 의외로 잘 크고 도살이 예쁘고 리본 달린 친구들, 아 저거 진짜 암컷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애들이 거의 다 리본 숯입니다. 그래서 이 리본 개체를 브리딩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보면은 되게 예쁘고 잘 컸는데 리본 숯이에요. 좀 특이해요. 예. 옆에는 일반 숯탕이고요. 여기는 노멀 숯탕입니다. 보면 얘네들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이 리본 숯만 가져가시는 분도 계세요. 예, 관상 수초항에 이렇게 두고 관상하신다고. 수초항에 두고 관상하면, 예, 이 친구들은 보통 수초항은 소일인데 오래 잘 못 갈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잘 키우고 계신 것 같아요. 리본 수컷이 풍년입니다. 그래서 지금 9월 21일자 개체들인데 암컷만 있어요. 암컷들만 모아놓고 숫들은 제가 방금 여기 따로 모아놨습니다. 이 숫들을 왜 모아놨냐면 리본 암컷만 많아요. 리본 암컷만. 노멀 숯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브리딩 하려면 노멀 숯 종어 개체들이 필요한데 없어서 이 친구들만 따로 특별 대우를 좀 해두려고 잡아뒀습니다. 특별 대우를 해야 됩니다. 그 특별 대우라는 거는 다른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적당한 수의 마리수를 적당한 좁은 공간에 넣어서 밥을 많이 주고 물을 잘 갈아주면 이 친구들이 또 폭풍적인 폭풍 성장을 하면서 동시에 잘생긴 친구들이 될 수, 저기 암컷이 한 명 있네요. 잘생긴 친구들이 될 것 같아서 나름대로 이것도 하나의 실험으로 이 정도 커서 암수구별이 완전히 됐을 때 또 한번 폭풍 밥을 주기 위함입니다. 그럼 성장을 좀 많이 잘 해서 좋은 개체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리본 숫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노멀 숫이 지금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. 이렇게 특별 관리 대상 노멀 숫들을 모아놨고요. 아직은 선별 그런 거 없이 모아놓고 밥만 무지하게 많이 주면 됩니다. 어쨌든 제 개체를 분양받아가서 리본을 개체를 계속 잘 키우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 리본 암컷 관리도 중요하지만 이 노멀 숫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. 노멀 숫을 정말 잘 키워서 종어도 하고 분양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 걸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노멀 숫 오히려. 그래서 이 친구들도 좀 더 타이트하게 군대 방식으로 키워보겠습니다.